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인구 절벽에서 희망 찾기란 주제로 국립중앙박물관 박중환 학예관과 함께합니다.
올해부터 우리나라의 출생아 수가 사망자보다 적어질 전망입니다. 이렇게 가면 이천육십 년 무렵에는 인구가 삼천구백만 명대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정부는 지난 십삼 년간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서 백사십 조가 넘는 돈을 쏟아부었지만 출산율은 더 떨어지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가 불러올 변화는 당장 여러 경제 주체들에게 고통과 부담이 될 것입니다. 출산율을 회복시키려는 정책적 노력이 계속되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다만 미래에 대한 우려와 걱정을 증폭시키면서 비명만 지르고 있을 일은 아닙니다. 우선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대비해야 하고 변화가 가져올 양면성을 제대로 바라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앞으로는 소비의 감소와 산업 생산의 축소가 나타날 것입니다. 늘어난 노년 인구를 기계적으로 물러나게 할 것이 아니라 그들의 활동력에 알맞은 생산활동의 여건을 만들어주는 사회적 합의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생산성의 급격한 하락을 막을 수 있는 완충 시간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멀리 보면 생산력의 위축은 곧 시작될 사 차 산업혁명의 생산성 증가로 상쇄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로봇과 대량 생산시설의 결합이 사람들의 노동을 대체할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세상의 모든 현상이 그러하듯이 인구 감소라는 재앙도 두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의 수가 줄어드는 것에 반비례하여 각각의 사람들이 갖는 활동 반경과 역량과 복지는 개선될 것입니다. 경쟁과 갈등의 요소들이 줄어들고 생활 조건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 입시 경쟁과 취업난과 교통난과 주택가격의 폭등, 그리고 환경 파괴가 완화되는 것입니다. 한 개인이 살면서 배출하는 이산화탄소가 얼마나 지구 환경을 파괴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인 탄소 발자국도 줄어들 것입니다. 앞서 인구 감소를 겪고 있는 이웃 일본에서는 취업률 구십오 퍼센트의 완전 고용 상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 피할 수 없는 것은 국가의 총생산이 줄어들고 대외적인 영향력이 후퇴하는 규모의 축소입니다.
때문에 지금부터 핀란드나 노르웨이 같은 북유럽의 국가들처럼 작은 인구 규모를 가지고도 사회구조와 경제와 복지와 외교가 모두 탄탄하고 강한 강소국의 사례를 배워야 합니다. 한국의 인구 전망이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듯이 우리가 앞으로 개척해 나가야 할 길은 우리에게만 주어진 전인미답의 새로운 소명인지도 모릅니다.
박중환 학예관은 전남 유일의 국립박물관인 국립나주박물관의 초대 관장으로 그 개관 업무를 총괄했고 전라도 천년 역사 편찬 사업 등 호남 지역 역사연구 보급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